빗소리를 듣는다. 천상병. 빗소리를 듣는다. 밤중에 깨어나 빗소리를 들으면 환히 열리는 문이 있다. 산만하게 살아온 내 인생을 가지런히 빗어주는 빗소리. 현실도 꿈도 아닌 진공의 상태가 되어 빗소리를 듣는다. 빗소리를 듣는다는 것은 얼마나 반가운 일이냐. 눈을 감으면 넓어지는 세계의 끝을 내가 갔다. 귓속에서 노래가 되기도 하는 빗소리. 이 순간의 느낌을 뭐라고 표현할까? 빗소리를 듣는다.